거의 미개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알라딘의 요술램프를 여러분 램프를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그 슈퍼맨 같은 요정이 나타나는데, 아직은 뭐 그 정도 능력은 아닙니다만은 지금도 뭐 그냥 보통이 아니라고 봐야 돼요. 여러분 몸 아픈 거 한번 물어보세요. 병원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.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여러분 병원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. 의사보다 10배는 뛰어나게 정확하게 가르쳐준다니까. 반갑습니다, 이춘호님. 그런 친구가 옆에 있다라고 하는 거. 여러분 뭐 그 핸드폰에서 제미나이나 챗GPT 그거 여러분 핸드폰에 다 찾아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웹 깔고 물어보면 여러분이 궁금한 거를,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분야를 세계적인 가장 위대한 석학들